빌립보서 삼 장 십칠 절에서 이십일 절 말씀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형제들아, 너희는 함께 나를 본받으라. 그리고 너희가 우리를 본받은 것처럼 그와 같이 행하는 자들을 눈여겨보라. 내가 여러 번 너희에게 말하였거니와 이제도 눈물을 흘리며 말하노니 여러 사람들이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원수로 행하느니라. 그들의 마침은 멸망이요 그들의 신은 배요 그 영광은 그들의 부끄러움에 있고 땅의 일을 생각하는 자라. 그러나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는지라. 거기로부터 구원하는 자 곧 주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노니 그는 만물을 자기에게 복종하게 하실 수 있는 자의 역사로 우리의 낮은 몸을 자기 영광의 몸의 형체와 같이 변하게 하시리라. 아멘. 오늘 이 말씀을 가지고 사도 바울의 눈물, 사도 바울의 눈물이라는 제목으로 같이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여러분은 후회 없는 인생을 살고 있습니까? 후회가 없다면 열심히 살아왔다라는 자신감이 있음을 말하고 있습니다. 주변 사람들에게나 너네 자녀들에게 나처럼 살라라고 권면할 만한 인생을 살고 있습니까? 나처럼 살라라고 권면할 수 있는 후회 없는 인생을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사도 바울은 자기 자신을 본받으라 라고 명령하고 있습니다. 또한 사도 바울을 본받아 살고 있는 사람들을 주의 깊게 보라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후회 없는 인생, 표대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향하여 후회 없이 달리는 인생을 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십칠 절에 이렇게 말하지 않습니까? 형제들아, 너희는 함께 나를 본받으라. 그리고 너희가 우리를 본받은 것처럼 그와 같이 행하는 자들을 눈여겨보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후회 없는 인생을 살고 있기 때문에 나를 본받으라 라고 명령하고 있습니다. 또한 사도 바울을 본받아 믿음으로 사는 성도들을 볼 때마다 기뻐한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의 고난에 참여하며 부활에 이르기를 사모하는 성도들, 그리스도의 고난에 참여하며 부활에 이르기를 사모하는 성도들은 사도 바울에게 기쁨이 되었습니다. 사도 바울은 비록 고난과 또 지금은 감옥에 있는 어려운 형편 속에 있지만 사도 바울은 자신 있게 나를 본받으라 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본인의 인생은 그리스도의 고난에 동참하는 것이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자신을 다시 살리실 것이라고, 만물을 다스리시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자신을 살려서 회복시켜 주실 것이라는 믿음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사도 바울에게요, 눈물 나게 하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들을 생각할 때마다 눈물이 났습니다. 사도 바울의 눈에 눈물 나게 하는 사람들은 누굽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원수로 여기는 사람들입니다. 자신의 욕망을 하나님으로, 신으로 섬기는 사람들입니다. 오직 세상 일에만 마음을 쓰는 사람들이에요.
이들을 생각할 때마다 사도 바울은 눈물을 흘리면서 말을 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십팔 절과 십구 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내가 여러 번 너희에게 말하였거니와 이제도 눈물을 흘리며 말하노니 여러 사람들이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원수로 행하느니라. 그들의 마침은 멸망이요 그들의 신은 배요 그 영광은 그들의 부끄러움에 있고 땅의 일을 생각하는 자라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왜 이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원수로 여기고 삽니까? 자신의 배, 자신의 육체적인 욕망을 자신의 신으로, 자신의 하나님으로 섬기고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래서 이들의 유일한 관심은 무엇입니까? 땅이에요, 땅. 이 땅밖에 없는 거예요. 이 땅에서의 성공, 이 땅에서의 영광, 이 땅에서의 행복만을 생각하는 것이에요. 이 땅에 매어 사는 인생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처럼 십자가에 죽기까지 순종하는 것은 인정할 수 없는 거예요. 사도 바울의 고난을 수치로 그들은 여겼습니다. 오직 이 땅에서의 성공, 이 땅에서의 축복, 그것만이 가장 소중한 것이에요. 왜냐하면 그들은 이 땅의 삶이 전부라라고 생각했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러나 사도 바울은 이들의 결말을 무엇이라고 말합니까? 멸망이라는 거예요. 이들의 마침은 멸망이라는 거예요. 이들의 영광, 잠시 이 땅에서 누리는 영광, 그들이 추구했던 그 영광도 아침 안개처럼 사라질 것이고 언젠가는 수치를 당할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세상이 심판받을 때 그들도 엄한 심판을 받게 될 것입니다. 왜 이들에게 사도 바울은 눈물을 흘립니까? 이들은 예수 공동체 안에 있던 사람들이요, 교회에 속해 있었던 사람들이었기 때문인 것입니다. 이들은 무엇을 싫어합니까? 하나님의 영광을 향하여 살려고 하다가 고난이 찾아오고 십자가가 찾아오니까 예수님의 십자가가 싫은 거예요. 하늘의 상금이나 영원한 나라가 싫은 거예요. 이 땅에서 자신의 욕망을 채우는 것에 급급하였기 때문인 것입니다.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지금 교회는, 교회 안에는 없을까요? 예, 지금도 교회 안에 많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원수처럼 여겨요. 고난이나 역경이나 어려움이 있으면 내 욕망을 채워주는 다른 것을 찾아가죠. 지금은 유튜브와 인터넷을 통해서 사람들이 그런 유혹의 소리, 그런 유혹의 말에, 그런 유혹의 사이비에 얼마나 쉽게 빠져들어가는지 모릅니다. 저의 눈물도 마찬가지죠. 이 세상의 일에만 마음을 쓰는 사람들이 참 많더라고요. 걱정, 근심거리가 다 이 세상거리예요. 이 세상의 일에만 마음이 있고 이 세상의 일만을 생각하는 사람들이 참 많더라고요.
예수님을 위해서 십자가를 지는 것은요, 싫어해요. 오직 축복, 오직 형통, 오직 성공만을 원하여서요. 고난이나 어려움이 있으면 하나님을 쉽게, 주님을 쉽게 떠나가는 경향들이 있습니다. 우리의 영원한 나라는 하나님의 나라인 줄 믿습니다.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는 줄 믿습니다. 예수님께서 하늘에서 내려오셔서 이 땅에 비천한 인간의 몸을 입으셨습니다. 그러나 영광스러운 몸으로 하늘에 올라가셨습니다. 우리에게도 이런 영광스러운 변화가 일어날 줄 믿습니다. 그날까지 후회 없이 믿음으로 전진해 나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이런 영광스러운 하나님의 나라를 사모하는 사람은요, 지금의 고난을요, 예수님과 함께 견딜 수 있는 거예요. 예수님을 위해서 기꺼이 고난과 아픔을 이겨나갈 수 있는 거예요. 오히려 그것을 영광으로 여기는 거죠. 그리스도의 고난에 동참함으로 부활에 이르기를 사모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이것이 신앙의 신비인 것입니다. 이 땅의 유혹과 죽음에 대한 두려움을 이기는 길은요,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죽고 그리스도와 함께 살아날 것을 믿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그렇다면 여러분은 진심으로 누구를 위해서 눈물을 흘리고 있는지요? 이 땅에서 힘들고 고달픈 인생으로 인해서 눈물을 흘리십니까? 이 땅의 시민권을 위해서, 미국에서 이민 온 사람들은 미국의 영주권을 쉽게 받는 사람도 있지만 참 어렵게 영주권 받는 사람도 있어요. 이 땅에서의 영주권, 이 땅의 시민권을 얻기도요 참 쉽지 않는데 우리에게 은혜로 믿음으로 하늘나라의 시민권을 주셨습니다. 그렇다면 이 하늘나라의 시민권을 향하여 살고 있는지요? 그것을 위해서 여러분은 살고 있는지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신의 욕망을 하나님처럼 여기고 사는 성도들이 있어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원수처럼 여기는 성도들이 있습니다. 이들을 위한 눈물이 있는지요? 이들을 향한 눈물이 있는지요? 여러분은 누구를 위해서 눈물을 흘리고 있는지요? 신앙을 버리는 성도들을 위해서 눈물을 흘리면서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시는지요? 또 교회를 떠난 우리의 자녀들, 얼마나 많은 자녀들이 교회를 떠났습니까? 구십 퍼센트가 아니겠죠. 구십오 퍼센트겠죠. 이민교회의 구십오 퍼센트의 자녀들이 교회를 떠나 있는 상황 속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부모들은 얼마나 그들을 위해서 눈물로 기도하고 있는지요. 혹시나 우리의 죄가 아닌지 모르겠어요. 부모들의 죄가 아닌지 모르겠어요. 너희들을 위해서 우리가 이민국에 왔다. 그래서 세상에 매어 살고 세상의 일에만 마음을 쓰도록 부모들이 잘못 가르치고 잘못 가이드하였기 때문에 그들이 교회를 떠난 것은 아니죠. 그래서 눈물로 기도하는지요. 눈물로 권면하는지요. 눈물로 그들을 붙잡고 있는지요. 그들을 향하여 눈물 흘리고 있는지요. 아니면 여전히 세상 것에 마음 쓰고 세상에 매어 살고 있는 내 자신을 위해서, 하늘의 시민권자로서 하늘을 향하여 나가는 인생이 아니라 늘 이 땅에 매어 사는 내 자신을 위해서 눈물을 흘리고 있는지요. 여러분이 진정으로 그리스도와 함께 아름다운 형체로 변화되기를 원하신다면 그리스도를 위해서 사는 인생, 그리스도와 함께 고난받는 것을 즐겨하는 인생, 그리스도의 복음을 위해서 사는 거룩한 인생, 후회 없는 인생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눈물은 어디에 있는지요? 이 땅에서 좀 더 편하게 살기 위해서, 더 많은 성공을 위해서, 더 큰 영광을 위해서 내가 거기에 이르도록 흘리는 눈물인지요? 이 땅에만 마음을 쓰는 우리의 땀방울인지요? 우리의 눈물인지요? 우리 주변에 사랑하는 자녀들이 영적으로 죽어가고 내 자신이 이 땅의 일에만 신경 쓰고 있는 나의 부끄러운 모습을 보면서 눈물 흘리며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죽고 오직 그리스도를 위해서 다시 부활하는 삶을 향하여 달려가는 인생을 살고 있는지요. 다시 한번 주께 기도합니다. 우리 믿음의 성도들 다시 일어나게 하소서. 이 땅에 흩어진 수많은 믿음의 성도들 다시 일어나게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